오늘은 신비아파트 수상한 의뢰 버전 지퍼 퍼즐을 가져왔는데요.
Wow.
삼십육 조각, 사십팔 조각이 있고 지퍼를 열어서 꺼내 봅니다. <laughs> 신비, 금비, 포자기, 야적앵이, 강시, 블랙아이드와 동생 향랑각시. 그 다음에 오, 우리 주인공들이 나온 퍼즐이네요. 신비, 금비, 퇴마사 H, 가은, 강림, 하리, 둘이. 이것만 하면 아쉬울 것 같아서 짠!
Yes!
Wow.
나온 지는 좀 됐지만 그래도 나랑나에서 보여드린 적이 없어서 가져와 본 하늘도깨비 대 요르문간드 버전 퍼즐. 이거 몇 개야? 먼저 우리 귀여운 귀신들 모양으로 예. 어? 뒤에도 게임 있네? 다른 그림 찾기?
Wow.
이렇게 퍼즐을 다 뒤집어 줍니다. 시작해 볼까요?
Yes!
이쪽 가쪽에 있는 것부터 맞추는 게 좀 쉽죠? 여기 오케이. 여기 모서리 딱 좋아. 이건 저한테 좀 쉬울 것 같은데요?
Yes!
이거 이건가 보다. 포자기 머리. 이거는 아직 어딘지 모르고 끝이 평평한 거부터 금비. 오케이.
블랙아이드 머리, 동생. 여기 평평한데 이렇게? 아, 여기 아니다. 여기! 오케이.
금비. <laughs> 이거 뭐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위에인 것 같아요.
자리 잡아놓고 향랑각시 얼굴 찾았다. 그리고 여기 끝에 블랙아이드 동생 포자기 얼굴! 딱 좋아요. 어딘지 아직 모르고 여긴가? 아, 밑인가 보다. 이쯤에 놓고 어, 글씨, 글씨가 맞추기가 좀 쉽죠? 그리고 이 포자기 같은데? 어, 오케이. 금비는 얼굴을 연결을 할 수 있죠, 이제. 신비 아직 얼굴, 어, 끝에인가 보다. 여기? 오케이. 오케이, 찾았고. 신비 얼굴. 녹색, 녹색, 여기 있다. 녹색. 어, 강시 얼굴 이제 보이기 시작해요. 강시 모자 어디쯤일까요? 여긴가? 여기 아닐 것 같은데? 일단 여기일 것 같아요. 오케이. 이렇게 놓고 강시 눈 한쪽 끝에
맞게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잘 봐주셔야 돼요. 어, 신비! 궁딩이! 강시 얼굴이다. 이거는 퍼즐 블럭들이 커가지고 아직까지는 제가 어려움 없이 맞춰 나가고 있어요.
포자기, 포자기, 여기. 야적앵이가 이게 머리 부분이고, 오케이. 어, 금비 눈. 금비 얼굴 찾았고요. 오케이. 야적앵이, 오케이. 향랑각시 머리. 강시 손. 어딜까? 여기? 야적앵이 입!
야적앵이 발! 오! 뚝딱 완성했어요. 그 다음 퍼즐 조각이 조금 더 많은 버전이에요. 어? 뒤에 뭐지? 이건 다이어리. 아, 일과표 만드는 다이어리가 뒤에 인쇄가 되어 있네요. 잘게 잘게 퍼즐들을 다 부셔주고, 둘이, 둘이 오른쪽 요, 여기 나무 덕분에 금세 찾았어요. 그리고 금비는 왼쪽인 것 같죠?
어, 여기다.
그리고 모서리, 이거 누구 손이죠? 금비인가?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선들에 맞는 것 같고, 이거는 금비 요요 색깔 이렇게? 이렇게? 아, 오케이. 그리고 강림이 모르고 글자가 나왔어요. 여긴가 보다. 신비 아파트 끝에 완성했고요. 여기 끝에는 이거 강림이 어, 아, 여기다. 어떻게 맞췄지? <laughs> 이건 나무 모양도 봐서는 여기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하리도, 하리는 여기? 요 하얀 부분 일단 올려놓고, 금비 몸! 여기 끝에 모서리 여기다. 여기 파란색. 아, 하리 여기 맞았네. 그리고 이거는 어디쯤일까? 위에? 여기? 오케이! 여기도 끝에 풀숲. 오케이. 끝에, 어, 이거 현우 바지인 것 같아요. 여기쯤?
그리고 이건 뭐죠? 둘이 배예요? 웜에 거대한데? 어, 여기 맞는 것 같아.
어, 금비 눈, 금비 눈. 또 금비 눈. 거꾸로다. 그리고 강림의 얼굴, 여기. 강림이 얼굴. 이거는, 오케이. 또 끝부분. 오케이. 현우 얼굴 찾았고요. 여기도 끝부분이 여긴가 보다. 어? 이건 풀만 있어서 여기일까요? 오! 이거 신비 귀 같죠? 그러면 신비 얼굴. 어! 전에 되게 못했었는데 실력이 좀 늘었어요. 둘이, 어, 이 둘이 배 맞나봐, 이거. 배 진짜 거대하다. <laughs> 하리 얼굴. 하리, 이렇게? 오케이. 금비 요요. 금비 귀인 것 같은데, 여기. 금비 뿔! 여기도 끝에 부분인데, 이렇게인가? 어, 둘이 다리! 음, 잘 모르겠으면 알 것 같은 거부터. 예! 금비 손가락, 손가락, 여기다! 강림이 얼굴. 이건 어느 방향이지? 여기? 강림 테마검, 여기다. 신비, 신비 얼굴과 손인데, 요거는 발, 발, 발. 여기 아닌 것 같고. 아, 이렇게구나. 하리. 이거는 완전 검해서 잘 몰랐어요.
아, 이 방향이 아니네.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어디 잘못, 야, 여기 잘못 꼈구나. 눈동자 아니에요? 여기 <laughs> 잘못 껴놨어. 여러분들은 영상에서 딱 아셨죠? 아까 낄 때. 거기 잘못했는데! 이러고.
Yes!
<laughs> 오케이. 이번엔 좀 충격적인 사이즈의 아! 극장판인데요. 요르문간드, 가루다, 강림이, 하리, 둘이, 신비, 금비, 그리고 콜라를 좋아하는 귀염 뽀짝 왕자님 주비. <laughs> 자, 이제 퍼즐을 맞춰볼 건데요. 쉽지 않아요. 어, 벌써 색깔 안 맞아. 어떻게? 아! 어디지? 어, 몰라. 끝에 거니까 일단 빼놓고.
여기도 끝에 거. 이거 신발 같아요, 신발. 여기? 어, 그림이 여기가 이어진다. 오케이. 이거 여기, 오케이. 끝에 것들만 모아서 금비, 손, 어디 이어지는 데가 없네, 이거. 일단 여기쯤 냅두고. 아, 글자 블럭 찾았어요, 이거. 어, 여기다, 여기, 여기. 글자 블럭 또! 하늘 도깨비. 오케이. 이거는 이렇게인가? 아니야, 어딘지 모르겠. 어, 여기다! 하리 다리인 것 같죠? 이거는 뭐죠? <laughs> 어떻게? 이거 뭐죠? 어, 이건 요르문간드 눈? 눈의 일부분? 어, 따따따따따따. 여기. 아, 이 요르문간드 부분이 계속 어렵네. 요르문간드. 이것도 끝에 부분인데 여기?
일단 너무 어려우니까 어, 글자하고 끝에 이렇게 한쪽 면이 평평한 것들만 골라서 가져와 볼게요.
음, 여기. 역시 글자 부분이 맞추기가 쉽네요. 강님이 머리카락. 쉽지 않아. 강님의 얼굴이다. 어, 글자불. 오케이.
여기까지 지금 어, 어렵게 완성을 해봤는데 일단 여기 밑에 금비와 관련된 찾아서 신비는 지금 저, 어, 요쪽인가 보다. 신비 여기 녹색이 있어요. 신비, 금비 관련된 거부터 찾고, 어, 요거 찾았다. 금비부터 채워볼게요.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주비 얼굴. 어, 둘이도 여기 나왔어요.
요건 여기쯤? 요거 요렇게? 고스트볼. 어, 신비하고 관련된 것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신비는 얼굴이 얼마나 큰 거야? <laughs>
오, 어떻게 되는 거지? 신비 왜 이렇게 커? 어, 거꾸로구나. 오케이. 어쩐지. 여기는 하리, 하리하고 관련된 것들을. 어, 요건 주비, 주비. 어떻게 끼는 거지? 이건가? 어허. 요거 하나 찾았다. 이번엔 둘이와 관련된 거, 어, 하리 얼굴 찾았다. 둘이와 관련된 거를 찾아볼게요. 둘이, 둘이, 둘이. 둘이 얼굴, 그 펜. 둘이, 둘이, 둘이. 와, 어렵다. 어려워. 어, 이거 요르문간드 눈 같은데? 맞나? 아니네. 어, 이쪽 눈이다. 오케이. 그러면 어, 평평한 거 하나 나왔어요. 요르문간드 눈. 양쪽 완성. 이거 누구 귀죠? 누구 귀지? 둘이 귀가 아닌데? 하리 귀. 음, 그리고
어, 어려워. 모르겠다. 다 와서 막혔어요. 색깔들이 다 어두워가지고 막 눈이 침침해지는 기분? 희미한 선들에 의지해서 지금 어렵게 맞춰가고 있는데 진짜 어렵네요. 오케이. 완성! 오늘 이렇게 완성해본 신비아파트 극장판 퍼즐, 그리고 퇴마사 H가 등장하기 시작한 수상한 의뢰 주인공 친구들 퍼즐, 그리고 앞부분에 나왔던 귀신들이라고 하기엔 장산범이 없네. 어쨌든 귀여운 피규어 모양의 귀신들이 함께 교실에서 파티 중인 퍼즐, 수상한 의뢰 버전 퍼즐들이 많이 나온다고 알고 있으니까 다음에 또 재밌는 퍼즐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